싸우자. 아우 굴링굴링 나도 한번 더 싸우자. 아우 굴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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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링
춤을 춰 흔들흔들.
아빠 약점
삐약 삐약. 응. 응.
아니야 해나 하나 하늘에 끝.
한 번 더.
아닌데까지 했어요.
한 번 더 해줘봐. 너무 재밌다 이거.
띠따뿌짱 나도 한번
한번 잘 살아보자.
하우 굴링
블링 나도 한번 잘 살아보자.
하우
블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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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춤을 춰 흔들흔들. 앞다리 잡고 삐약 삐약 앞다리 잡고 삐약 삐약.
띠따뿌짱 아니 끼 삐까뻔 음.
삐까번쩍 삐까번쩍 나도 한번 잘 살아보자.
아우 굴링 굴링 나도 한번 더 싸우자. 아우 굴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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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링
춤을 춰 흔들흔들.
아빠 잡죠 삐약 삐약 아빠 잡죠 삐약 음. 웃음을 다 내내내내리야.
타, 타요 노래 해줘봐. 타요. 아까 재밌던데. 타요. 같이 타요.
띠띠뽀.
타요 타요.
출발 달 타요 달 타요.
아니, 아까 타요 그 뭐야?
개구쟁이 꼬마바 뭉궁
징징징.
아니 아까 영어로 된 거 뭐야? 영어로 된 거. 아까 노래 불렀던 거잖아.
띠띠뽀.
아니 T Y 그 노래.
아 그거 T Y 타요. T A Y 타요. 타요 타요 또 타요와 신다 타요와 신나요. T A Y 타요. T A Y 타요. T A Y 타요. 타요와 신나요. 음. 예.
어 타요와 지친가 타웨
타요와 신나요.
T A Y T A Y T A Y 타요와 지친가.
타요. 타요. 타요.
우와.
그 예영이 좋아하는 띠띠뽀도 불러줘.
띠띠뽀 띠띠뽀 띠띠띠띠띠뽀 해비뽀를 달고 리틀 띠띠뽀.
엄마.
형아 한국말로 해.
띠띠뽀
띠띠뽀 띠띠띠띠띠뽀
아삐 뺏어 크리스마스.
따따 띠띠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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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띠띠띠띠뽀 신나게 달려요. 띠띠띠띠 띠띠뽀.
언제나
행복하게 지어나는 놀아도 살길에 만나는 반가운 친구들.
띠띠뽀 띠띠뽀 띠띠띠띠뽀
오
띠띠뽀 띠띠뽀 띠띠띠띠뽀 신나게 달려요. 띠띠띠띠띠 띠띠뽀 달려요. 띠띠띠띠띠 띠띠뽀. 이게 끝까지입니다.